아까 질문 중에 여러 번 질문하셨는데 칠교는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으냐고 물어보셨는데 사실 칠교가 워낙 다양하잖아요.
그쵸.
1,000원짜리에서부터 비교적 높은 금액대도 있고 하거든요. 근데 일단 저는 이걸 가지고 다양하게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하지 이렇게 브랜드나 금액은 별로 저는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
그쵸. 저도 일단은 그 칠교를 하나를 가지고 계신데 중복해서 여러 개를 구매를 하실 만큼 뭐 이게 굉장히 뭐 필수 교구긴 하지만 하나를 잘 활용하시는 게 중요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건 있어요.
네, 예, 개념 교구니까. 네, 네, 네. 네.
아무래도 칠교를 가지고 있는데 엄마표로 그냥 혼자서 준비하게 하시기에는 너무 어려워요.
네.
이러면은 그거에 맞는 또 교구들이 있을 거고, 그런 것들은 제가 또 마지막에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.
네. 네. 그러면 저는 아까 소장님께서 이 얘기 해주셨던 게 저는 되게 이제 인상이 깊었는데요. 칠교의 여러 가지 교육적인 효과를 얘기해 주셨거든요.
네.
요거를 저희가 찬찬히 지금 한번 짚어볼까 봐요. 이 칠교라고 하는 게 다각형의 원리를 탐구할 수 있죠.
네, 네, 그렇죠.
네. 그리고 이걸 통해서 도형의 분할과 조합을 경험할 수 있어요.
네, 네.
그리고 도형의 이동을 자연스럽게 경험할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대칭성에 대한 얘기를 하셨거든요.
그렇죠.
네.
대칭성도 예를 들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선대칭이 아니라 점대칭 도형이죠. 뭐 요런 것도 알 수가 있죠.
네.
얘는 이제 선대칭 도형이고 요런 것도 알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.
네. 네. 그리고 각도 얘기를 해주셨잖아요. 이 부분은 잘 생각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.
네. 각도 부분은 사실 이 그 칠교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있는 도형들이 전부 다 45도와 90도와 135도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예, 이거 45, 45, 90도, 135도는 여기서 나오죠.
네.
여기서.
네.
그래서 일종의 그 45도의 배수인 각도로만 이루어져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칠교로 만들 수 있는 모양들은 전부 다 어떤 부분이든 다 이 각도로만 이루어져 있어요.
그렇죠.
이런 부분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
네.
그런 부분도 이제 칠교에 이제 숨겨진 어떤 학습 효과라고 볼 수 있죠.
네. 그리고 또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여기 이 직각삼각형, 직각 이등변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조각들인 거죠.
네. 그렇죠. 어떻게 보면은 얘는 이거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, 여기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, 얘도 이렇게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, 얘는 두 개를 이렇게 붙인 거고, 그렇죠?
네. 네. 네.
이렇게 붙인 거고, 또 못 붙인대. 이렇게 붙이고, 얘는 이게 이제 네 개로 이루어져 있죠. 이거 두 개로 이루어져 있으니까.
네.
사실 이렇게 이제 직각삼각형 이루어진 도형이란 걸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긴 하세요.
네. 그리고 넓이에 대한 비도 알 수 있고.
그렇죠. 넓이도 알 수 있고.
네. 네. 자, 그러면 일단은 칠교 교구가 없더라도 인터넷으로 그림을 다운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두꺼운 종이로 다운받아서 오려서 탐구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그렇죠. 그 칠교를 만들어 보는 활동은 생각보다 굉장히 유익하고, 그 엄마도 아이도 따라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 좀 자신 없으시면은 칠교 만들기 또는 이제 구글에서 영어로 making tangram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그 활동지가 통째로 그냥 있어요.
네네네. 맞아요.
그걸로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은 아, 만들다 보면 이게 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지, 왜 정사각형이 되는지 이런 걸 알 수가 있거든요.
그렇죠.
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네.
자, 우선은 가정에서 활용하실 때 영어로 검색하시면 자료가 많다.
네, 네, 맞습니다.
그리고 다운받아서 출력해서 두꺼운 종이로 인쇄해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코팅하면 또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조금 추천을 하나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시중에 나와 있는 좀 대중적인 제품들이 많긴 한데 그 중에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좀 카드도 있고 하는 게 아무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근 교구 중에서는 폴리탄이 좀 제일 나은 것 같거든요.
그 폴리탄이 그런 쪽으로는 저는 칠교로서는 일종의 완성한 교구라고 봐요. 실제 폴리탄은 저희가 만든 교구 중에는 가장 프리미엄 교구잖아요. 그래서 조금 비싼 교구고, 조금 그래도 집에서 아이들을 폴리탄이 좀 성공을 거둔 이유가 저희도 이제 몰랐는데, 몰랐다기보다는 뭐 의도한 건 맞지만 이렇게 반응이 좋을 줄 몰랐던 게, 그냥 칠교를 갖다가 교재로 만들어서 이런 문제를 주면은 엄마가 옆에 붙어 있어야 될 것 같고 아이도 좀 하기 싫어해요.
네. 네.
근데 그냥 이 폴리탄의 장점은 아이한테 칠교랑 입체 칠교랑 이 카드만 던져줘도 아이가 혼자 하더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좋은 교구. 특히 유아 때 칠교를 처음 흥미있게 아이가 혼자 좀 하게 하고 싶다. 그리고 칠교를 입체적으로 다양하게 다루고 싶다 라고 한다면 폴리탄 되게 좋은 선택입니다.
네.
그런데 뭐 제가 이제 저희 회사 교구니까 좋게 말씀을 드린 거고, 그거 외에도 굳이 집에 여러 개의 칠교를 가지고 있다면은 또 다른 칠교를 꼭 구매하시고 이럴 필요는 없어요.
예, 예. 칠교는 여러 개 있으면 좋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계속 구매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아까도 말했지만 구글이나 이런 데서 충분히 우리가 많은 좋은 활동지, 또 아까 소개해 주신 도치맘 카페라든지 저희 쪽 그 필젠 카페에서도 굉장히 좋은 활동지가 많이 있고, 다만 이제 한 가지 팁만 좀 시간을 좀 드리면은 그게 있어요.
네.
아까 제가 유아 단계에서는 꼭 실사이즈의 활동지를 쓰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. 근데 실사이즈의 활동지를 만약에 우리가 그림을 다운받았어요. 그걸 어떻게 집에 있는 칠교랑 똑같이 만들죠?
아, 어렵죠.
어렵죠. 이걸 다 어머니들이 다 프로그램을 잘 쓸 수 있어가지고 막 미세하게 확대하고 이러시긴 너무 어려운데, 그렇죠.
어려워요. 할 수 있어도 시간적 여유가 없으세요.
그럴 때는 오히려 저는 반대로 한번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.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.
네. 네.
요런 문제를 우리가 이 위에 거 말고 이 밑, 예, 요런 문제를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그림이 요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
이렇게 한번 세워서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. 네. 네, 네.
그럼 이거에 대한 또 답이 있을 거잖아요. 이렇게 구분선이 있을 거잖아요. 그럼 이 구분선에 맞게 얘를 자르면 칠교가 돼요.
그렇죠.
즉 우리가 얘를 다운받아서 얘로 칠교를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다시 집 모양을 만들면 크기가 똑같겠죠. 즉 칠교를 집에 있는 거랑 무리하게 맞추기, 그런 거랑 똑같은 그림을 찾기 어려우시다 그러면은 요런 그 퍼즐을 적당한 크기로 다운받아서 그걸 오려서 칠교를 직접 만든 다음에 그 퍼즐을 하는 게 되게 좋고요.
네. 네.
그 다음에 그런 과정을 아이랑 직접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.
음,
즉 반대로 모양을 쪼개서 칠교가 되는 거죠. 그런 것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.
이건 조그마한 팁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꼭 해보세요.
네. <laughs> 그리고 저는 이제 아이들을 지도하는 이제 교사다 보니까 제가 아이들과 수업할 때 좀 자주 하는 놀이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어른들은 좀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이들이 하면 좀 좋은 활동이 이렇게 조각들이 변의 길이가 달라요. 그래서 이것들을 좀 변과 변의 길이가 꼭 맞게 이렇게 이어붙이는 그런 활동들을 저는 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거는 아이 혼자서 한번 하게 하셔도 좋고요.
아, 네.
엄마랑 아빠랑 같이 해도 좋은데 예를 들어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조각을 아이가 먼저 골랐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럼 이제 엄마가 골랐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럼 이제 아이가 되어서 한번 어느 변이든 상관없는데 한 조각을 골라서 변과 변이 꼭 만나게 이어 붙이실 거예요.
그럼 요걸 한번 해볼까요?
네.
요렇게 하면 되나요?
예, 이런 방법도 되죠.
그렇죠. 네.
자, 그럼 이제 다음 차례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뭐 다시 엄마 차례가 되었어요. 이제 또 변을 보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를 골라서 꼭 맞게. 단, 뭐, 이미 놓여있는 조각 어디에 붙여도 상관없다 하셔도 되고, 바로 직전에 놓여있는 조각으로 붙이자라고 저는 오늘 약속을 할 거거든요.
네.
네, 이렇게 이었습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또 계속 이어갈 수 있겠네요.
네. 네, 그렇죠.
요렇게 이을 수 있고, 네.
그럼 또 다음 사람이 자신의 차례가 되면 이와 같이 이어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.
이건 그러면 이어붙일 수가 없네요?
그렇죠. 그럼 이제 이러면 실패. 그냥 재미있게, 그냥 재미있는, 뭐 실패했다 해서 그런 뭐 부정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성공하면 이어붙이면 성공.
아,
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.
그렇죠.
네. <laughs> 큰 거, 네, 실패했네, 저희는.
실패했네요, 제가.
네, 큰 거부터 했으면 성공할 수 있었겠죠?
네.